620번 마이너스 1 이상 1 이하에서 이참수의 최대값, 최소값이 있는데 여기서 범위가 있고 여기에 대해서 A가 부호가 뭔지는 모릅니다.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<clears throat> 우리가 구분해야 되는 거는 어쨌든 그 다음은 꼭지점을 찾는 거야. 더하기 4 마이너스 4 되니까 마이너스 4a 더하기 b가 되겠지. 그러면 y는 a의 x 마이너스 2의 제곱 마이너스 4a 더하기 b가 되겠지. 그럼 x는 2가 여기 안에 들어가 있어, 안 들어가 있어? 안 들어가 있지. 그럼 결국엔 양끝이 최대 최소가 되는데 여기서 구분해야 되는 거는 a가 양수일 때, a가 음수일 때야. 그럼 a가 양수면은 꼭지점에서 가까운 값이 아래로 볼록의 꼭지점에서 가까운 값 1이 최소가 되는 거지. 최소가 되는 거지. 그럼 x는 1에서 마이너스 3 나올 테고, 그다음 x가 뭔 값 마이너스 1에서 5가 나오겠지. A가 음수일 때는 x가 1에서 a가 음수라고 하면은 위로 볼록이니까 여기 2가 있겠지. 그러면은 1일 때 최대 5가 나오고 x가 마이너스 1일 때 최소 마이너스 3 이렇게 나오겠지. 이렇게 값을 구해야 됩니다. 그러면 1 넣으면은 마이너스 3a 더하기 b가 마이너스 3이 되고 마이너스 1 넣으면은 여기 9a가 되는 거니까 5a 더하기 b가 얼마가 돼야 돼? 5가 돼야 되겠지. 여기 대해서 연립 마이너스 마이너스 8a는 마이너스 8이니까 a는 1 이렇게 성립이 되겠네. A는 1, b는 마이너스 3, 1이 마이너스 3이니까 넘어가니까 0. 뭐 이렇게 해서 1을 구할 수 있고 그래도 확인을 해봅시다. 1일 때 5가 되는지. 그럼 마이너스 3a 더하기 b가 5고 5a 더하기 b가 마이너스 3인데 얘네들도 마찬가지로 빼주면 되겠지. 8a고 8이니까 a는 마이너스 1 나오네. 자, 보면은 마이너스 1 나오니까 3 되고 b는 2가 되고 답은 어차피 1이 나옵니다.